안녕하세요. 중장년층의 알뜰 생활을 응원하는 인생 이막 소식통입니다. 올해 여름 정말 덥습니다. 기상청에서도 연일 폭염주의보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꼭 필요한 가전제품, 바로 선풍기입니다. 하지만 선풍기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전기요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선풍기 하나로 전기요금 아끼는 실전 절약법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단순한 팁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가정에서 월 전기료 삼만 원 이상 줄인 사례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선풍기 앞에 냉동시킨 생수병이나 얼음팩을 두면 마치 에어컨처럼 찬바람이 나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실내 온도를 이 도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페트병에 물을 담아 냉동실에 하루 정도 얼립니다. 그런 다음 선풍기 앞에 수건을 깔고 놓아주세요. 물방울이 맺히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선풍기 바람이 차갑게 변하면서 에어컨 없이도 시원한 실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 에어컨 없이도 숙면을 도와줍니다. 실제 사용자의 말, 얼음병 하나로 선풍기만 틀었는데 충분히 시원했습니다. 전기료도 훨씬 줄었어요. 바람 방향도 중요합니다. 대부분 선풍기를 몸에 직접 쏘시는데요. 이것보다 천장 방향으로 쏘는 방식이 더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공기를 밀어내면서 실내 전체 온도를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낮에는 창문을 닫고 열 차단, 선풍기만 돌리고 저녁에는 창문을 열고 바깥바람을 유도하면 냉방 효율이 크게 좋아집니다. 특히 선풍기를 창문 방향으로 두고 바깥으로 바람을 내보내면 실내에 더운 공기가 배출되어 훨씬 시원해집니다. 에어컨 틀 땐 선풍기 같이 돌리지 않으시죠? 하지만 둘을 함께 사용하면 전기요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에어컨이 실내 공기를 빠르게 식혀주고 선풍기가 그 냉기를 골고루 퍼뜨립니다. 이렇게 하면 에어컨 설정 온도를 일에서 이 도 높여도 동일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그만큼 전기요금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에어컨 사용 시간을 하루 한 시간 줄이면 한 달 전기요금 약 이, 삼만 원 절약 가능합니다. 선풍기는 시간당 십오 원, 에어컨은 약 사백 원. 차이가 크죠?
많은 분들이 선풍기를 하루 종일 틀어두시는데요. 사실 밤새 틀 필요는 없습니다. 타이머 기능으로 자기 전 한두 시간만 설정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취침 중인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과도한 냉방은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타이머로 매일 여섯 시간 줄인 한 가정은 한 달에 전기요금 약 일만 이천 원을 절약했다고 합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큰 절약 효과를 가져옵니다. 선풍기를 오랫동안 사용하면 날개와 보호망에 먼지가 쌓입니다. 바람이 약해지고 전력 소모는 늘고 소음도 커집니다. 월 일, 이 회 날개 청소만 해도 냉풍 효과 증가, 소음 감소, 전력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청소는 간단합니다. 보호망을 분리하고 날개를 중성세제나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조립도 어렵지 않습니다. 청소 후에는 바람 세기가 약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냉방 효율도 좋아집니다. 요즘 나오는 디씨모터 선풍기 들어보셨죠? 기존 에이씨 모터보다 전력 소비가 육십 퍼센트 이상 적습니다. 소음도 훨씬 적고 바람 조절도 섬세합니다. 전력 비교해볼까요? 에이씨 모터는 오천칠십 와트, 디씨 모터는 이천삼십 와트. 하루 다섯 시간만 사용해도 한 달 전기요금 이천 원 이상 절약 가능합니다. 가격이 약간 높지만 장기적으로 전기료 절약에 탁월한 효과. 마지막으로 서큘레이터, 즉 공기순환용 선풍기를 활용해보세요. 바람을 멀리 보내 실내 온도를 고르게 유지합니다. 특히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냉방 효율 증가, 전기요금 절감 효과가 큽니다. 바람 방향은 천장이나 창문 쪽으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니까요. 이렇게 실내 온도를 낮추고 에어컨 사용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선풍기 절약법 일곱 가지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얼음병 활용. 두 번째, 바람 방향과 환기. 세 번째, 에어컨과 병행. 네 번째, 타이머 설정. 다섯 번째, 날개 청소. 여섯 번째, 디씨모터 선풍기. 일곱 번째, 서큘레이터 활용. 이 중 세 가지 이상만 실천해도 한 달 전기요금 삼에서 오만 원 절약 가능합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도 지키고 전기요금도 아끼는 스마트한 생활 함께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인생 이막 소식통은 알뜰한 삶을 응원합니다.